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안녕하십니까, 문수빈 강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요일 오후 따스한 햇살 아래 여러분들한테 김성호 선생님의 부의 초월차선 읽어드리려고 잠시 시간을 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저녁을 맛있게 된장찌개를 먹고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덥지도 않고 너무나 한가롭고 평화로운 일요일 오후입니다. 저녁 식사는 하셨나요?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 계시나요? 일주일에 피로를 다 푸셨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또 재충전을 해서 일주일을 열심히 살아가야 되겠죠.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올바른 길로 가야 부로 통한다. 가고자 하는 길을 택하는 자만이 그 길이 이르는 곳을 택하게 된다. 수단이야말로 목적을 결정한다. 당신이 택한 부를 향한 길은 올바른 길인가? 핸드폰이 조금 삐딱하게 있습니다. 지금 지면이 고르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좌측이 높아가지고. <laughs> 부를 향한 여정에 있어 길이란 과연 무엇인가? 소형차선 여행자에게는 직업, 의사, 변호사, 엔지니어, 영업직, 미용사 등 바로 길이다. 반면 추월차선 여행자라면 비즈니스, 인터넷 기업, 부동산 투자, 글쓰기, 발명, 길이 된다. 즉 길이란 직업 혹은 비즈니스며 당신이 택한 그 길은 부로 통해야만 한다. 그릇된 사업의 길 위에 서 있다면 운전대를 잡고 행로를 수정해야만 한다. 가던 길을 빠져나가 방향을 바꾸거나 유턴을 해야 할 것이다. 수백만 명의 사업가들은 종종 막다른 길에 직면하게 된다. 이들은 잘못된 길을 여행하면서 왜 부가 자신들을 피하는지 의아해한다. 일일 8시간 노동이 아니라 12시간의 영업시간을 위해 싸우고 체계를 잡아 회사가 굴러가게 하는 대신 자신의 시간을 돈과 맞바꾼다. 주당 5일 근무와 2일의 휴가를 맞바꾸는 대신 6일 근무와 1일 휴가 또는 7일 근무와 0일 휴가를 맞바꾼다.
만일 당신이 단지 추월차선의 사업을 시작하라고 했기 때문에 길모퉁이에 레모네이드 노점상을 차린다면 나는 당신을 제대로 납득시키는 데 실패한 것이다. 그 길은 부로 통하지 않는 길이기 때문이다. 부로 통하는 길은 부로 통해야만 한다. 어떻게? 당신의 길은 영업력의 법칙 근처에 있거나 이 법칙을 통과해야만 한다. 영업력을 향한 길, 추월차선 5계명. 영업력의 법칙에 의하면 수백만 달러를 벌기 위해서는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끼쳐야 한다. 어떻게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 널린 게 사업 기회라지만 대부분은 추월차선의 길은 아니다. 10달러짜리 이발을 제공하는 이발소를 운영한다면 논리적으로 수백만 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까? 수백만 달러를 벌려면 수백만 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 당신의 길이 영향력의 방향으로 뻗지 않는다면 아무리 서비스를 잘해도 부를 이루기 어렵다. 영향력이야말로 부의 문지기이기 때문이다. 영향력의 법칙에 빛을 비추고 당신의 추월차선 위에 불을 켜기 위한 방안으로 다음 추월차선 5계명으로 당신의 길을 점검해 보기 바란다. 첫 번째, 필요계명. 두 번째, 진입계명. 세 번째, 통제개념, 계명. 네 번째, 규모 계명. 다섯 번째, 시간 계명이다. 추월차선 5계명은 추월차선의 리트머스지로 당신의 길을 검증한다. 당신의 길은 부로 통하는가? 추월차선이 맞는가? 추월차선이 될 수 있는가? 그 길을 가다 영향력과 만날 수 있는가? 그 길은 수백만 달러 상당의 기업체와 통해 가만히 있어도 돈을 벌어들이고 궁극적으로 팔아치울 수 있는 것인가? 추월차선 5계명을 모두 만족시키는 길이라면 당신을 빠르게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다. 5계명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길은 잠재적인 부의 가능성뿐만 아니라 영향력 근처에 도달할 가능성 또한 좀먹는다. 5계명 가운데 한두 개를 만족시키지 못해도 빠른 부의 축적이 가능하긴 하지만 5계명을 모두 만족시키는 길을 목표로 하길 바란다. 추월차선의 핵심. 모든 사업은 옳은 길은 아니다. 소수의 길만이 영향력의 법칙 위에 법칙이 통하는 곳이나 법칙 근처에 위치한다. 최고의 길과 순수한 추월차선만이 추월차선의 5계명, 필요, 진입, 통제, 규모, 시간을 만족시킨다.
돈을 쫓지 말고 필요를 쫓아라. 서로의 삶이 덜 힘들도록 하지 않는다면 왜 사는 것이란 말인가? 필요의 개념, 계명. 신규 사업의 90%가 5년 안에 실패하는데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있다. 실패하는 사업은 필요의 계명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이다. 흠이 있는 기반 위에 사업을 시작하면 그 사업은 실패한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무너지기 십상이다. 필요의 계명을 위반하는 사업이란 실패는 90%에 속하거나 혹은 직업인 체할 뿐이다. 사업에 성공하기 위한 전제는 무척 간단함에도 대부분의 사업가들은 이를 잊어버리곤 한다. 즉, 필요 충족하는 사업, 그리고 가치를 제공하는 사업이 성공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의 문제를 해소시켜주는 사업이 이익을 발생시킨다. 이기적이고 자아도취적인 동기는 탄탄하고 장기적인 사업 모델이 되지 못한다. 사업의 목적이 과연 무엇인지 생각해보라. 사업은 왜 존재하는가? 당신이 진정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한 이기적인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부와 금전적 자유를 향한 당신의 갈망을 만족시키기 위해, 농담이 아니라 아마도 부자가 되기 위한 당신의 욕구와 꿈과 열망과 이유에는 관심이 없다. 당신이 페라리를 갖고 싶고 부모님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다는 욕구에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미국 경제가 당신을 부당하게 취급한다 한들 아무도 그런 것 따위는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그런 것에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다. 세상은 이기적인 곳이고 당신이 추월차선에 오르고자 하든 말든 그 동기는 누구나 알 바 아니다. 그러면 당신은 무엇에 관심이 있는가? 사람들은 당신의 사업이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관심을 가진다. 사람들에게 어떤 식으로 도움이 될 것인가? 거기서 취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문제점을 해소할 수 있는가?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가? 주거지를 제공하는가? 돈을 절약하게 해주는가? 교육을 제공하는가? 뭔가 느끼게끔 해주는가? 도대체 내가 당신의 사업에 왜 돈을 주어야 하는가? 당신이 나의 인생에 어떠한 가치를 더해줄 수 있단 말인가? 앞서 말한 생산자와 소비자의 이분법을 곰곰이 생각해보자. 소비자들은 이기적이다. 소비자들은 대체 내가 무엇을 취할 수 있는데에 대한 답을 요구한다. 생산자로서 성공하려면 당신의 이기심을 버리고 타인의 이기심에 초점을 맞춰라.
돈을 쫓지 말고 필요를 쫓아라. 그만두고 필요를 쫓기 시작하라. 이것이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므로 다시 말하겠다. 돈이든 꿈이든 진정하고 싶은 것이든 자신이 이기적인 욕구의 관점에서 사업을 바라보는 것을 그만두어라. 대신 필요와 곤란함, 문제점과 서비스 결함과 정서를 쫓아라. 조는 무술에 일가견이 있을 뿐 아니라 무술을 사랑했다. 스승들의 조언에 따라 자신이 진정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 도장을 열었다. 도장은 10개월 만에 문을 닫았다. 연 2만 1,000달러의 수익으로는 식구를 먹여 살릴 수 없기 때문이다. 조의 사업은 시작하기도 전에 실패가 예상돼 있었다. 조의 사업은 모래로 포장된 그릇된 기업가의 길 위에 이기적인 욕구와 이기적인 갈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나는 무술에 일가견이 있을 뿐 아니라 무술을 사랑함으로 도장을 열어야 한다. 사업의 올바른 토대는 이기적인 내적 욕구가 아닌 시장의 외적 욕구에 기반을 두어야 한다. 조는 이기적인 동기 대신 무엇을 고려해야 했을까? 우리 동네의 무술 도장에 대한 욕구가 있는가? 기존의 무술 도장은 무엇을 잘못하고 있으며 내가 그것을 개선할 수 있는가? 무술을 배우는 학생들에게 어떤 개선된 가치를 제공할 것인가? 내가 지역사회에 제공하게 되는 자산은 무엇인가? 조가 실패한 이유는 시장이 진정으로 무술을 필요로 하지 않았으며 조의 동기가 이기적이었기 때문이다. 조가 맨 먼저 위의 질문을 분석했더라면 성공적인 길로 갈 확률이 훨씬 높았을 것이다. 돈을 끌려면 돈을 잊어라. 돈은 이기적인 사람들에게 끌리지 않는다. 돈은 문제점을 해결하는 사업에 끌린다. 돈은 욕구를 충족시키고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에게 끌린다. 욕구를 대규모로 해소하면 대규모의 돈이 끌려온다. 당신이 만지는 돈은 당신이 다른 이에게 제공한 가치의 다름 아니다. 성공적인 사업은 모두 한 가지 특징을 공유하는데 바로 시장에서 판매로 이어지는 소비자의 만족이다. 당신의 사업 존속 여부는 당신이 아니라 시장과 소비자가 결정한다. 당신이 무엇이 되었던 1000만 개를 팔았다면 1000만 명의 사람들이 당신의 상품이 자신에게 도움이 됐거나 자신의 욕구를 만족시켰다고 투표하는 것과 같다. 다량의 욕구를 해결해보라. 혹은 중대한 욕구를 해결해보라. 빌 게이츠가 소프트웨어 회사를 창립한 것과 같이 환상적인 사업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오래된 무언가를 재창조하는 것처럼 사소해 보이는 것일 수도 있다. 매일 1만 명이 방문하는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 당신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1만 명에게 주택을 제공하는 부동산 회사를 가지고 있는 당신 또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
영향력을 발휘해 가치를 제공하라. 돈이 당신에게 오도록 하는 것이다. 자신의 세계를 벗어나 주위를 둘러보고 이기적인 행동을 그만두고 인류가 겪는 문제들을 해결해보라. 이기주의로 가득 찬 이 세계에서 이타적이 되어라. 더 구체적인 조언이 필요한가? 좋다. 다음 중 무엇이라도 100만 명에게 제공해보라. 기분을 좋게 해주어라. 문제를 해결해 주어라. 세 번째, 교육을 주어라. 네 번째, 외모를 발전시켜라. 다섯 번째, 안전을 제공하라. 여섯 번째, 긍정적인 정서를 유발하라. 일곱 번째, 기본적인 욕구, 외설적인 욕구를 충족시켜라. 여덟 번째, 삶을 편하게 해주어라. 아홉 번째, 꿈과 희망을 고취하라. 보장하건대 이러면 100만 달러의 자산을 가지게 될 것이다. 혹시 돈을 벌기 위해 인터넷을 찾아 헤매고 있다면 잠시 손을 떼고 자신에게 질문하라. 내가 이 세상에 내놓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세상에서 가치를 내놓는다면 돈은 당신에게 자석처럼 달라붙을 것이다. 당신에게 시동을 거는 것, 사랑에서 열정으로. 초월자선에서 동기를 유발하는 연료는 열정이다. 열정이야말로 당신으로 하여금 주차장을 나와 길 위에 서게 한다. 특정한 목적을 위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무슨 일이든 할 것이다. 나는 람보르기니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람보르기니를 갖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든 할 자세가 되어 있었다. 개똥을 줍는다든지 바닥을 닦는다든지 새벽 3시에 일을 하는 등 무엇이라도 할 열정을 가지고 있다. 저는 세계 일주를 하기 위해서 잠을 안 자고 일하는 여자입니다. <laughs> 벤츠를 가지기 위해서 잠을 안 자고 일하는 여자입니다. <laughs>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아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초월자선 열정이 있었으며 바로 그것이 내가 미래의 비전을 향해 움직이게끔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저 역시도 잠을 안 자고 일하는 이유가 내년에 2020년 1월 10일에서 2월 20일까지 미국 여행을, 배낭여행을 할 것이고 2020년 2월 10일부터 2월 20일까지는 프랑스 배낭여행을 할 것입니다. 제가 목표가 있기 때문에 잠을 안 자고 일을 해도 피곤하지가 않아요. 하지만 가끔 여러분들에게 아이고 피곤해 죽겠어요 이렇게 많이 투정을 부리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항상 카트에다가 미국 여행, 프랑스 여행, 세계 일주 이렇게 적어놓고 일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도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돈 있다고 세계 일주를 하지 마시고 일단 떠나시기 바랍니다. 문수빈과 함께 <laughs> 미국으로 떠나요, 고고! 프랑스로 떠나요, 고고! <laughs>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침대에서 뛰쳐나갈 수 있으려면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당신에게도 시동이 필요하다. 그 시동이 바로 열정이다. 정말로 위대한 뭔가를 향한 열정을 가져야 한다. 수빈이는 500억 재벌이 되기 위해서 열정을 다해 일하고 있습니다. 세계 일주를 위해서 열정을 다해 일하고 있습니다. 벤츠를 위해서 잠을 안 자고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과연 무엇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가요? 자신의 꿈이 뭔지 열정을 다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문수빈 강사와 함께요. 그 열정은 모두에게 다르게 나타나지만 그것을 찾는 순간 당신은 무엇이라도 하게 될 것이다. 열정은 당신에게 더 큰 무언가를 향한 동기의 연료를 제공해준다. 또 열정은 일반화될 수 있기에 진정하고 싶은 것을 하라고 이긴다. 초점이 진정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에 맞춰지면 필요의 계명을 위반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그 사업을 왜 시작하는 것인가? 그 일을 진정하고 싶어서? 아니면 실제로 시장의 욕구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건대 궁극적인 목표를 위한 열정, 이유는 추월차선식 행동을 하게끔 한다. 문수빈 강사는 일단 고하고 보는 여자입니다. 저지르고 보는 <laughs> 여자입니다. 인생은 100세도 채 안 되잖아요. 내일 죽을지도 모르고 모레 죽을지도 모르고 6개월 뒤에 죽을지도 모르고 1년 뒤에 죽을지도 모르고 석 달 뒤에 죽을지도 모르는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에 미적미적 거린다는 것은 안 되거든요. 한 번뿐인 인생 화끈하게 살다가 갑시다. 아시겠죠? 환상적인 꿈으로는 직결되는 길 위에 오르라. 꿈을 양보하는 순간 인생은 시들어버린다. 크면 뭐가 되고 싶어? 라는 질문을 받았던 어린 시절을 회상해보라. 이 질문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묻는 것인가? 이는 당신의 꿈을 찾기 위한 탐사이며 보통 상상력이 발휘된 공상으로 답하곤 했을 것이다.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었고 영화 제작자가 되고 싶었으며 작가가 되고 싶었다. 문수빈 역시도 작가가 되는 게 꿈이어서 저의 자서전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1권을 완성해서 유튜브에 다 올려놨거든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가서 자서전이 330페이지까지 있는데 몇 페이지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문수빈 강사가 자서전을 올려놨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문수빈 구독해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어떠한가? 당신의 엉뚱하고도 환상적인 꿈은 무엇이었는가? 지금 당신이 그것을 하고 있거나 혹은 미래에 할 가능성이 있는가? 아님 필시 아닐 가능성이 높다. 추월차선 여행자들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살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일한다. 이들은 40년의 자유를 위해 4년 동안 열심히 일한다. 문수빈 역시도 70살까지 대한민국의 최장수 캐디로 열심히 일해서 세계 일주하면서 벤츠 사서 타고 다니면서 그렇게 살아갈 거라서 잠을 자지 않고 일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자신의 꿈을 위해서 돌진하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40년의 자유를 위해 4년 동안 열심히 일한다. 불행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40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4주 혹은 각자의 유급 휴가 기간만큼 자유를 갖는다. 추월 차선의 핵심. 첫 번째, 필요의 계명은 필요를 해결하는 사업이 성공한다고 말한다. 이때 필요한 문제점이나 서비스의 결함이나 해결되지 않는 문제나 정서적 불만족 등을 말한다. 두 번째, 신규 사업의 90%는 외적인 시장 욕구가 아닌 이기적인 내적 요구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실패한다. 세 번째, 아무도 꿈과 돈을 향한 당신의 이기적인 갈망에 관심이 없다. 사람들은 당신의 사업이 자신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만 알고 싶어한다. 세 번째, 돈을 쫓으면 돈은 달아난다. 하지만 돈을 무시하고 무엇이 돈을 끄는지에 집중하면 돈이 당신을 따라올 것이다. 네 번째, 100만 명에게 도움을 준다면 100만 장자가 될 수 있다. <laughs> 어우, 너무 좋은 말입니다. 진정 하고 싶은 것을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것이 누군가의 욕구를 충족시켜야 하며 당신이 그것을 뛰어나게 잘해야 한다. 일곱 번째, 서행차선 여행자들은 진정하고 싶은 것과 진정하기 싫은 것을 맞바꾼다. 이들은 5일 동안의 끔찍한 일과 2일 동안의 행복을 맞바꾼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 읽었던 김성호 선생님의 부의 추월차선은 정말 황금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글귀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금덩어리가 두두두두두둑 떨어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들도 김성호 선생님의 부의 추월차선을 읽고 부의 추월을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상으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강사, 도전하라 세상을 다 가져라, 문수빈 강사였습니다. 안녕.